토끼띠들이 좀 의심이 <laughs> 많아서 겁도 많아서 개띠도 괜찮고 좋은 거는 뭐 닭띠들도 그냥 인간관계로 저기 하는 거는 괜찮고 뭐 같이 동업을 한다든가 그런 거는 좀 피하시는 게 낫고
아, 네네. 네. 네. 아, 동업 쪽으로는 좀 피하고요.
인간관계로만 괜찮다.
네, 안녕하세요, 선생님.
예, 안녕하세요.
네, 반갑습니다.
<laughs> 예.
이번 기회는 하반기 토끼띠 운세를 들어갈 거예요.
아, 예, 예.
근데 들어가기 전에 이제 토끼띠 분들이 살아오신 인생이나 성향, 힘들었던 일, 이걸 먼저 좀 짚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
음, 좀 눈물을 좀 많이 흘려야 되는 사주죠.
아, 토끼띠 분들이요?
어렸을 때. 예.
네네.
그리고 어디를 튈지 모른다.
아,
그래서 조금 힘든 시기를 겪어 나와, 그러니까 사춘기에 반항 시기도 많았을 거고, 그러니까 격동의 세월을 좀 흘러서 왔다.
네네.
그렇게 뭐, 물론 아니신 분들도 있겠지만, <laughs> 그래도 조금 이분들이 머리도 좀 비상하지만 또 예민해.
아, 격동의 세월이요? 네네, 그쵸. 네.
토끼가 좀 예민하잖아요.
네, 그쵸.
소리나 뭐 그런 거에 예민하고, 내가, 이분들도 구설이 좀 많아요.
아, 구설수가 좀 있으시군요.
그러니까 내가 얘기를 하면 좋은 의도로 얘기를 해도 나한테 그냥 안 좋은 쪽으로 해서 오니까 그런 건 좀 조심하셔야 되고.
네. 아,
이런 분들 중에서 뭐 연예계 쪽으로도 나가시는 분들도 많고, 그러면 좀 힘든 게 좀 많이 꺾이죠.
연예계 쪽이요? 아, 네네.
많이 예민하니까. 그러니까 자기가 한마디에 상처를 많이 받는 사주예요, 여기가.
상처, 아, 상처 때문에 그럼 눈물을 흘리신 분들이 되게 많으시겠네요.
그렇죠. 월생마다 좀 틀리시겠지만 좀 상처가 많아.
네.
예.
네, 알겠습니다. 그럼 이 토끼띠 분들이 하반기에 금전운이 들어오는 게 있을까요?
아, 금전은 들어오는데, 나가는 금전도 많아요.
네네. 아, 나가는 게 더 많군요.
<laughs> 예.
네.
그리고 이분들이 좀, 즉흥적인 게 좀 많아요.
즉흥적으로요. 네네.
그러니까 그런 거 좀 조심하시면 되고, 금전이 들어와도 뭐 그걸 갖다 문서를 잡는다든가, 아니면 내년 거를 대비를 해서 가시면 좀 좋을 것 같아요.
네. 아,
내년에 문서도 있으니까.
음. 지금 막 이제 들어오는 돈을 이제 무턱대고 쓰는 것보다는 계획을 세우고, 네, 모아두는 게 좋다.
그렇죠.
아.
들어온 만큼 나가야 돼요. <laughs>
<laughs> 네, 알겠습니다.
예.
그럼 이분들이 승진이나 사업 쪽으로 들어오는 게 있을까요?
그러니까 승진은 좀 박해. 아, 약하다.
아, 승진 쪽. 아, 약해요.
약하니까 지금 있는 거에서 좀 마무리 짓고, 좀 어차피 지금 금전도 들어온다고 해서 다 좋은 건 아니니까 금전이 막 들어온다 그것도 펑펑 또 이게 좀 통들이 크셔.
네. 그쵸, 그쵸. 아, 통들이요? 네네.
그래서 들어오시면 그만큼 생각 안 하고 좀 지르시는 지름신이 좀 많이 저기 하시니까 그런 거를 좀 저기 하시면 될 것 같아요.
아, 네네. 아, 네, 알겠습니다. 그럼 이분들이 투자나 문서 쪽으로.
그러니까 아까 말씀드렸잖아. 그러니까 내년에 대비해서 문서가 들어오니까 뭐 집을 장만을 없는 분은 집을 장만을 하셔도 되고 또 사업을 늘려가셔도 되고 하셔도 될 것 같아요.
네. 네. 어, 네, 알겠습니다. 그럼 이분들이 가까이 두면은 좋을 만한 띠가 있다면 뭐가 있을까요?
개띠.
아, 개띠분들이요?
개띠도 그렇고 토끼띠들이 좀 의심이 <laughs> 많아서 겁도 많아서 개띠도 괜찮고 좋은 거는 뭐 닭띠들도 그냥 인간관계로 저기 하는 거는 괜찮고 뭐 같이 동업을 한다든가 그런 거는 좀 피하시는 게 낫고
아, 네네. 네. 네네. 아, 동업적으로는 좀 피하고요.
인간관계로만 괜찮다.
그럼 이분들이 인간관계도 많이 힘들었고 구설수도 많았잖아요. 그럼 이번 연도에 하반기에 이것만 조심하면 네, 무난히 넘어갈 수 있다 하면 뭐가 있을까요?
이번 연도에 아까 말씀드렸잖아. 이분들이 아까 인간으로 많이 상처를 받고 구설이 많다 그랬잖아.
네. 네.
그러니까 그걸 좀 올해는 또 특히
아, 특히요.
좀 조심을 하시는 게 좋고 다른 거는 뭐 무난하다 그렇게 나오죠.
아, 다른 건 무난한가요? 그럼 사람만 조심하면 이번 연도 무난히 갈 수 있겠네요.
그렇죠.
네, 알겠습니다. 아무래도 이렇게 띄운세로만 하다 보니까 정확하지가 않을 수가 있는데 생년월일이나 이제 이름 직접 찾아오셔서 얼굴 보고 점사를 보시면
예. 여기 직접 찾아오시면 이름도 필요 없어요.
아, 네.
<laughs> 나이도 필요 없고 다 필요 없어요.
네. 그냥 딱 얼굴 보시면 선생님 딱 아시잖아요.
예, 오시기 전에 벌써 받아요.
네. <laughs> 네.
<laughs> 예, 그러세요.
그럼 좋은 길로 이제 안내해 주실 거라고 저는 믿겠습니다. 오늘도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.
예, 감사합니다.